할렐루야. 예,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아, 이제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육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물론 이제 다음 본문이지만 예, 바로 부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보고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을 하시는 것을 앞두고 있는 우리에서 뭐 지금까지의 이제 십자가로부터 죽으심, 오늘은 특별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의 무덤을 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안장하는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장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전에 우리는 말씀으로도 그렇고 등장하고 있는 등장인물들도 그렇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그 본문상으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이제 상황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 혹은 이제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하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이냐라는 걸 우리는 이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부활하실 거거든요. 그런데 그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합당한 자들은 어떤 존재들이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의 입장에서는요, 예, 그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그 부활에 합당한 자들은 어떤 존재들인가? 그걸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세 부류로 예, 점검을 해왔어요. 이 부활에 합당한 자들, 이 부활을 온전히 준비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라고 세 부류의 사람들을 지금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그걸 좀 총정리를 하면서 특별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하고 그 증인들이었던 여인들 이야기까지 딱 정리를 해서 부활에 합당한 자들, 부활을 좀 온전히 준비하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는, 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그런 좀 지침으로 좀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라고 할 때 첫 번째 소개가 된 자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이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죠. 물론 이제 구레네 시몬이 소개가 되고 있고 알렉산더와 루포, 또 그 루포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아내로 소개가 되고 있는 구레네 시몬의 가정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정확하게 하면 이제 구레네 시몬이 왜서 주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그 부활에 합당한 자가 되었느냐? 이유는 뭐 다른 게 없습니다. 부활에 합당한 자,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합당한 자가 누구냐 하면 함께 십자가를 지는 자라는 겁니다. 이건 아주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함께 지는 겁니다. 독불장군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우리에게 초청하셨죠. 와라, 함께 지고 가자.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함께 지고 가자. 그래서 십자가를 지는 것, 곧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가 부활에 합당한 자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십자가는요, 구레네 시몬이 졌던 십자가는 짐이 아닙니다. 짐짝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해서 깨달았죠. 자기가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장이요 몽둥이로 맞고 파손해가지고 물에 빠져 죽기가 일수였고 배 골프요 돌멩이를 던져서 돌멩이에 맞기를 일쑤고 뭐 죽음의 위협과 상황을 얼마나 많이 당하고, 당하고 죽음 직전까지 갔는데 알고 보니까 바로 그가 이야기하죠. 서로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기가 복음을 전하면서 겪었던 그 모든 일들이 다 십자가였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그 위협과 고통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십자가를 졌기에 죽지 않고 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요? 십자가를 졌으니 이 십자가가 그 죽음을 막아준 격이고, 예, 채찍으로 때릴 때 등짝을 막아줬고요. 몽둥이로 내려칠 때 그 십자가 아래에 있던 바울이 보호를 받은 것이고, 그래서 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부활에 합당한 모습이고요. 십자가를 함께 지는 구레네 시몬과 같이 그의 가정이 나중에는 온 가정이 다 구원받는 인과 기도의 가정이 되었고 구원받는 가정이 되었다. 철저하게 부활에 합당한 모습이요 부활을 준비하는 자들이라면 첫 번째는 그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은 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지고 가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고 가는 것이다. 저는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곧 예수를 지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옛날에 우리나라의 그 아주 안타까운 전통이었죠. 이 고려장이라는 것이죠. 자식이 부모를 지어다가 산속에다 갖다 그냥 내려놓고 내려오는. 그러나 우리는 자식이 부모를 지게에다 지고 산속을 헤매이다가 어디 한적한 곳에 그냥 내려놓고 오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끝까지 주님을 지고 가는 존재, 십자가를 지고 가는 존재라는 거죠. 이게 부활에 합당한 존재예요. 이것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합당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소개가 됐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오늘 본문을 좀 깊이 생각하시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조금 자세하게 좀 곰씹으면서 이 본문과 그 사람과 그 상황과 그 무덤과 그 당시의 이 조건들과 이 본문들을 묵상하시면 아주 큰 은혜가 됩니다. 요셉이요, 일단 사십삼 절에 그의 믿음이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마치 다니엘이 민첩했다라는 것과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재고 계시고 달아보고 계시는 것처럼, 아, 요셉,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을 마치 탁 재가지고 몇 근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십삼 절에 요셉이 와서 당돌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당돌이.
아, 이거는 마치 재보니까 몇 근이라고 탁 나오는 것처럼 이 요셉의 믿음과 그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당돌이라는 것이요. 아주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당당하게, 아주 적합하게, 적절하게, 뭐 그런 얘기죠. 아주 그것을 무릅쓰고 어떤 위협과 어떤 고통이 있을지라도 마치 십자가를 자기가 지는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정도가 아니죠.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거지. 이 사람 공회원입니다. 칠십일 명의 공회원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덕망 있는 사람이고 인정받는 사람이고 존경받는 사람이었고요. 재산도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마태복음이나 다른 본문을 보면은 예수의 제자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아주 조용히요. 숨기면서가 아니라 조용히, 그러나 아주 굳굳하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믿음을 키워왔던 존재입니다. 근데 바로 이 순간에 아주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다른 제자들은 지금 다 나갔거든요. 다 흩어졌어요. 지금 여기 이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의 제자들 이야기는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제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짜 제자 요셉이 와가지고 당돌이라는 이 표현 하나에 그냥 정리가 돼버립니다. 바로 그 순간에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그랬고, 바로 그 사람이 자신의 무덤을 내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아시다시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만들어 놓은 무덤은 자기가 죽으면 자기를 거기다가 이제 묻어서 안치시키려고 만들었던 무덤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써본 새 무덤입니다. 새 무덤인데 거기다 갖다가 예수님을 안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자신이 자신의 죽음을 위해서 마련했던 무덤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그 시체를 위해서 내어준 바 되었거든요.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자기 의지대로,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빼앗겨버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무덤을 누가 빼앗은 건이 아니라 자기가 그냥 빼앗겨버렸다. 자기가 자기 죽음을 위해서, 자기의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마련한 무덤을 자의적 의지로 빼앗겨버렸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기의 죽음을 위해 마련한 무덤을 주님께 그냥 빼앗겨버려, 아니 내어드렸어요. 이건 뭔 얘기냐 하면 그 무덤에 예수님이 안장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기의 죽음을 위하여 준비한 무덤을 빼앗겨버림으로 자기의 죽음을 빼앗겨버렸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이 표현이 말장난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아닙니다. 이건 말장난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들어가 여기 언젠간 안치될 요셉의 죽음을 빼앗아 버리고 부활을 하신 거지요. 그렇다면 요셉은 이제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로서 자신의 무덤, 자신의 죽음을 빼앗겨 버리고 이 순간 이후로부터요, 영원한 삶을 사는 존재가 된 영생을 얻은 자인 거예요. 자기의 죽음을 빼앗겨 버리고 자기의 무덤을 빼앗겨 버리고 요셉은 영생을 얻게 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요셉의 무덤을 내어드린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활에 합당한 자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다라는 이 근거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뭡니까? 예, 부활에 합당한 자요 다시 오실 주님에 합당한 자는 자신이 자신의 것이라고 노리고 있고 누리고 있고 껴안고 있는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어드리며 자발적인 빼앗김을 통하여, 예, 바로 그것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닥칠 재앙을 빼앗겨 버리는 겁니다. 자기 걸 내어드림으로 자기에게 닥칠 재앙, 죽음, 그 고통, 문제들, 환난들 이런 것들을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겁니다. 죽음을 빼앗겨 영원히 사는 것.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따라서 부활에 합당한 자들은 누구냐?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는 거죠. 두 번째는 자신의 것을 내어 드리는 겁니다. 그것은 자발적인 빼앗김이요, 그것은 재앙과 죽음과 고통을 빼앗기는 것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대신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영생이고 생명이고 그의 제자됨이고 은혜이며 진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무덤 빼앗겼다. 무덤을 내어드렸다. 죽음을 내어드렸다. 자신의 죽음을 내어드리고 자신의 영생을 얻게 되었다. 바로 이것이 내어드림의 아름다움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부활에 합당한 자들처럼 자신의 것을 내어드림으로 그 부활에 합당한 자들의 삶을 산다는 것이죠. 예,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의 것을 우리의 것으로 빨아당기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내어드리는 삶으로 당돌하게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고요. 끝으로요. 세 번째로 소개가 되고 있는 부류들은 누구냐면 사십칠 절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라고 소개가 되고 있고요. 오늘 본문 보면 십오 장 사십칠 절에, 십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도 이미 소개가 되고 있는 그들이죠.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 곁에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현장과 무덤에 묻히실 때에 안치되실 때까지 그 여인들이 끝까지 따라왔었다라는 것을 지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부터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 다음에 구레네 시몬까지 다 봤고요. 그리고 이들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무덤에다 안치하고 돌을 굴려서 닫을 때까지 거기 계속 앉아 있었고, 사십칠 절에서는 그것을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둔 곳은 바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이었으니까 그걸 끝까지 장례가 끝나고 돌 닫힐 때까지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은혜스러운 건 뭐냐 하면은요, 바로 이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일 절에서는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가 마쳐질 때까지 무덤에 돌로 굴려서 막을 때까지 끝까지 그 무덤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끝까지요. 그래서 이 여인들이 증인이 된 겁니다. 최후의 증인, 최초의 증인. 죽음으로는 최후의 증인이지만 부활로는 최초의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에 합당한 자들은요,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증인은요, 특징이 뭐냐면 어떻게 지나가다가 우연히 본 게 아니라 부활의 증인, 믿음, 신앙, 말씀의 증인들은요, 오늘 이 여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죠. 끝까지 눈을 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예 마주보고 앉아가지고서 무덤을 향해 그 돌이 굴려서 닫힐 때까지 눈을 떼지 않고 있다가 장례를 준비하기 위하여 시신에 바르기 위하여 향유를 가지고 갔던 그 여인들처럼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주님의 시신이 됐던 무덤이 됐던 끝까지 눈을 떼지 않고 그것의 증인이 되는 자들, 그게 바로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요 다시 오실 주님에게 합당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이 여인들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합니다. 증인은요, 어쩌다 되는 증인 말고요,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으니까 우리는 증인으로 준비가 돼야 돼요. 따라서 우리는 끝까지 눈을 떼서는 안 됩니다. 주님에게서 눈을 떼서도 안 되고 그 무덤에게 눈을 뗀 적이 없던 그 여인들처럼 끝까지 마주보고 바라보면서 앉아가지고 그 무덤을 향해 앉아 있었던 그 여인들처럼 우리는 끝까지 눈을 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다시 오실 주님에게서 눈을 떼서도 안 돼. 십자가에서 눈을 떼서도 안 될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눈을 떼서도 안 되고, 기도로, 기도에서 눈을 떼서도 안 되고, 좌우로나 무엇으로나 치우침이 아닌 오직 한 방향으로 그 은혜와 복음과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십자가를 향해, 그 말씀을 향해 한치도 눈을 떼지 않는 자들이 바로 증인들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이 나중에는 바로 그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죽음의 최후 증인, 부활의 최초 증인. 그러니까요, 끝까지 눈을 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눈을 떼지 않았으니까 죽으시고 들어간 것도 봤고 빈 것도 본 겁니다. 이게 증인들이죠. 그래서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요, 세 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십오 장 정리되면서 부활에 합당한 자들, 다시 오실 주님에게 합당한 자들은요, 십자가를 함께 지고 예수를 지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신의 것을 내어드림으로 자신의 죽음을 위하여 준비했던 무덤을 내어드렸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의 죽음을 빼앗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처럼, 예, 주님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주님께 빼앗긴다 생각하십시오. 뭘 빼앗기는 겁니까? 재산이요, 가진 것이요, 누리는 게 아니라 내게 닥칠 재앙과 죽음을 빼앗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어드리는 건 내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 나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그 모든 것들을 빼앗긴다라고 생각하시면, 예, 죽음을 빼앗긴다라는 건 영생을 얻는다는 겁니다. 주님은 요셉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 무덤이요, 주님이 다 죽음을 빨아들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거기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어드림입니다. 십자가를 함께 짐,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림, 자신의 것을 내어드림. 세 번째는요, 끝까지 눈을 떼지 않는 증인으로서 최후 증인, 최초 증인이 될 수 있는 것, 끝까지 그 여인들처럼 눈을 떼지 않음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다시 오실 주님에게 눈을 떼지 않고 끝까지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자들로 다시 오실 주님에게 합당한 자들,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곧 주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니 이 부활에 합당한 자들의 모습은 곧 나의 부활을 준비하는 신앙의 지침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잊지 마시고 오늘 십오 장까지의 본문을 정리하면서 십육 장 부활을 준비하며 그 부활에 합당한 자들의 모습을 살폈으니 우리 모두가 다 오늘 한날 그 부활에 합당한 자들로서 이 세 부류의 사람들처럼 그런 동일한 부류의 성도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